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할 게 아닙니다. 붐비치 할 건데 영상을 볼 거예요. 음, 어제 제가 대박인 걸 준비했습니다. 마크래프트 다 보고, 잠깐, 야! 어렵다. 근데 저 있잖아요. 제가 어제 여기서 테러사 화상이에요. 소총, 솔로 소총수 무대로 갔는데 폭격을 뽑겠어요. 폭격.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대포를 육 레벨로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저 이거랑 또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어요. 이렇게 주세요. 오늘 제가 털어볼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. 되게 쉽어요. 그냥 대포 이렇게, 예, 이렇게 하면 돼요. 넣고 여기 일단 헤비를 먼저 스타는 피가 꽤 낮기 때문에 이제 한 방에밖에 안 죽어요. 우주, 아, 좌측으로 있어요. 오! 야야야야야! 오, 살았다. 진짜 터지는 게 더 나아요, 사실. 자. 야야야야!
이렇게 돼도 오, 제가 에너지 백을 얻은 적이 있어요. 아! 한 명이 안 죽었죠? 자, 또 제가 엔피씨 마을을 깰 거예요. 오, 이 친구 꽤 세다. 좀 쉽게 탈 수 있어요. 그냥 화염방사기 너무 세니까 제가 주카는 다이지 않는다는 장점. 총수 지금 도와주지 않고 못 실수. 어쩔 수 없죠. 고주탕 레벨도 큰데 전 탈 수 있습니다. 위치 통수를 쳐, 이 친구. 이 친구 통수를 쳐야 돼요. 제가 또 십일월 때는 탱크 헤비 조카로 갈 거죠. 탱크랑 탱크랑 조카 해볼, 해볼 거기 때문에. 저 몇 개 줄려나? 음, 많이 나오는 적이 없냐? 뭐 일반 알피지에서는 제가 해본 것 중에 준 적이 없어요. 이것도 포고예요, 지금. 이거 포격만 할 거예요. 제가 며칠 동안 포 이거 깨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보는 아니에요. 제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니까 봐주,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나, 빠. 오케이. 중독성이 있어가지고. 헐, 중독성이 있어요. 무수점 하는 저기 이렇게 하면 피가 많이 안 내려요. 헤비 일 렙보다 육 레벨이라서 그렇게 세게 달진 않습니다. 제 거 아니면 초록색 알피지. 어, 마을이 이렇게 많이 파괴되냐. 이 최, 손실 최. 제가, 제가 오늘 털 수 있는, 털 수 있는 애를 봤어요. 얘가? 이거 아니고. 얘 아, 일단 레벨은 이겁니다, 이거. 저 이거 털 수 있어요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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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타, 타. 방금 꽤 실수가 있었는데, 쓱 사라졌네요. 아니, 여기로 가야지. 야! 어지레! 아, 근데 전 죽지? 바보들. 일단 오늘 이거 세 번을 시도했는데, 애들이 계속 <laughs> 지를 밟아가지고. 애들이 계속 지를 밟, 질 밟지 말라고 했지. 오. 옆으로. 친구가 성. 와우.
아, 뭐랄까. 마그마 펌핑 하겠습니다.